오늘도 바쁘니 빠르게 알아볼게요. 현재 진자림의 해명문이 올라왔죠. 근 이틀이 꼬박 지나서 무려 53시간 만에 올라왔는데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 순서대로 한번 보면 처음엔 먼저 죄송한다는 말로 시작해 해명이 늦어지게 된 이유가 본인과 관련된 진위 여부를 가리기보다는 왕가탕후루 사장님에 대한 피해 방안을 마련하는 데에 시간을 쓰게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탕후루 가게 창업 준비를 하면서 상권 내의 수요가 얼마나 되는지, 주변 상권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본인이 창업을 했을 때 주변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 고민을 못했다. 그래서 이제는 즐거운 마음으로 가게 운영을 할 수 없다고 판단해 오픈을 준비하고 있던 가게는 오픈을 일단 중지할 예정이며 다시 오픈하더라도 다른 위치에서 한다고 합니다.
평범한 해명문이잖아?
뭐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근데 다음 내용을 보면 진짜 머릿속에 물음표가 뜹니다. 추가로 사실을 기반으로 명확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커뮤니티에 돌고 있는 것처럼 부동산과 임대인을 속이고 탕후루 가게를 차렸다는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임대인분을 소개받을 당시 정해진 예산을 비롯해 탕후루를 판매하는 가게라는 창업 계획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중개인을 속이거나 중개인 측에서 왕가탕후루 측에 사과를 했다는 내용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또한 왕가탕후루 사장님을 직접 뵙고 바로 옆 매장의 탕후루 가게 창업에 대해 미리 양해를 구하지 못한 것은 맞지만 왕가탕후루 매니저님에게라도 탕후루 가게를 운영할 것임을 말씀드렸기에 탕후루 가게를 디저트 가게로 의도적으로 속인 것이 절대 아니며 하한 가게 사장님의 영업을 망치려는 의도 또한 전혀 없었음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게 일일 알바 리스트로 제가 라이브 방송 도중 언급한 분들은 저의 희망사항을 작성한 것이며 당사자분들과 전혀 관련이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니까 요약을 하면 진자림은 부동산한테도 왕가탕후루 사장님한테도 탕후루 가게를 디저트 가게인 것처럼 속인 적이 없다는 거죠.
흠, 속인 적이 없더라.
과연 그게 진짜일까? 일단 유튜버 이진호 기자가 저 왕가탕후루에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보면 저는 현장을 둘러본 뒤 왕가탕후루 사장님을 직접 한번 만나봤는데요. 먼저 왕가탕후루 점주는 꿈에도 옆집에 탕후루집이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지 못했다고 합니다. 바로 옆 가게에 들어온다는 사실도 불과 2, 3일 전에 알았다고 하는데요. 인터넷상에 올라온 글에서와 같이 실제로 환상탕후루 관계자가 왕가탕후루 집에 인사를 왔다고 합니다. 조만간 옆집으로 개업을 할 사람이다. 디저트 카페를 개업할 예정이다. 당시에는 왕가탕후루 사장님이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알바생이 대신 인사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부동산 관계자에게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는데요. 계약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탕후루집이라는 설명이 없었다고 하는데요. 디저트 가게를 준비하는데 요즘 탕후루도 잘 되고 있으니까 탕후루도 디저트 일부 품목으로 들어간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디저트 가게로 하는데 탕후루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판다고 했죠. 디저트 가게이긴 한데 그 속에 탕후루가 들어간다고는 했었어요. 그니깐 이렇게 다시 봐도 부동산 관계자도 디저트 가게라고 들었다. 왕가탕후루 알바생도 디저트 가게라고 들었다고 했는데 정작 진자림은 해명문에서 본인은 탕후루 가게를 한다는 걸 밝혔었다고 하는 겁니다.
서로 말이 완전 다르네.
과연 누구 말이 맞는 건지 너무나 궁금한데, 아 그리고 진자림이 이렇게 해명문까지 썼는데 뭘 또 그렇게까지 따지냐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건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저 부동산이랑 왕가탕후루에 가서 디저트 가게를 한다고 했는지 탕후루 가게를 한다고 했는지 뭐라고 했는지에 따라서 진자림의 의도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관계가 바로잡혀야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 디저트 가게를 할 거라고 얘기했다면 그건 탕후루 가게의 존재를 의도적으로 숨긴 거고, 그러면 당연히 해명문에 거짓말을 쳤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해명문에서처럼 탕후루 가게를 할 거라고 얘기한 거라면 일단 해명문에선 거짓말을 하지 않은 게 되겠지만 왕가탕후루 사장님한테 사실대로 말한 것도 문제인 게 입점을 결정하기 전에는 미리 이야기하지 않고 실컷 임대차 계약이 완료되고 인테리어 공사까지 들어간 뒤에야 통보한 거니까 대해놓고 동종업종으로서 경쟁해보자는 선전포고를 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그니깐 구라를 쳤냐 아니면 대놓고 파워싸움을 하려고 했냐 둘 중 하나가 되는 건데, 만약 파워싸움을 하려고 한 쪽이었으면 그냥 평범한 방식으로는 안 했겠죠. 자그마치 구독자가 60만이 넘어가는 유튜버인데, 물론 이건 본인의 일방적인 계획이라고 했지만 이렇게 온갖 인플루언서랑 연예인들까지 동원해서 오픈빨 제대로 한번 받아보려고 계획하고 있었잖아. 지금 와서야 자기 입으론 희망사항이라고 하는데 만약 저게 가능했다고 한다면 진자림이 안 할 이유가 있었을까?
오픈빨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데 남들은 없어서 못하지.
만약 저렇게 연예인들 데려오는 방식으로 오픈했다고 해봐. 연예인들이 탕후루 만들어주고 막 서비스 퍼주면서 애들한테 인사하고 사진 찍어주고 뭐 난리가 났겠죠. 그러는 동안 이제 왕가 탕후루는 옆가게의 어그로 다 끌려서 손님 죄다 뺏어가는 걸 두 눈으로 직관해야 하는데 사장님 입장에서 그런 걸 봐야 한다고 생각해봐. 더구나 생업이 걸렸는데.
아마 내가 사장이라면 이성을 잃지 않을까.
근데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애들도 쫙 깔렸고 카메라도 넘쳐나는데 거기서 옆 가게에 찾아가 니네가 연예인들 데리고 와서 우리 가게에 손님 없다고 항의라도 해봐. 진짜 그것만큼 쫌생이처럼 보이는 짓도 없습니다. 그니깐 그냥 상대방이 치면 치는 대로 무방비하게 처맞고만 있었어야 하는 상황인 거죠. 암튼 그래서 지금 진자림의 해명글에 달린 댓글들을 보면 보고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어이가 없어하고 있어요. 더구나 진자림은 그동안 나이는 20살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혀 짧은 소리로 애기 흉내 내면서 방송 컨셉을 잡아왔었는데 갑자기 해명문에서는 겁나 정제되고 차분한 어른 같은 말투로 나타나서 보는 사람들도 대부분 변호사가 써준 것 같다, 소속사에서 써준 것 같다며 겁나 낯설어 하고 있습니다. 근데 누가 썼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진자림이 해명한 내용대로 진짜 부동산이랑 왕가 탕후루에 탕후루 가게를 한다고 밝혔는지 아니면 디저트 가게 한다고 속였고 해명문에서도 거짓말을 한 건지 그게 어느 쪽인지에 따라서 더 심각해질 수도 있는 상황이라 그냥 대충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 진짜 자기가 해명문을 저렇게 쓰면 어느 한쪽은 지금 거짓말을 한 게 되잖아.
아마 그 부분은 생각을 못했나 봅니다. 암튼 오늘은 진자림의 해명문을 보고 몇 가지 이상한 부분이 있어서 정리해봤는데 그냥 몰랐다, 생각이 짧았다 정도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이러든 저러든 진자림은 이미지에 심각한 타격을 입는 건 피할 수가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남길 한마디. 근데 진짜 진자림을 대신해 왕가탕후루에 찾아갔다던 남자는 도대체 누굴까?